오늘은 음악점자에서 길표에 대해 살펴볼게요. 길표가 뭐냐? 길의 표시, 즉 옥타브를 말합니다. 묵자에서는 도레미파솔라시도 도, 도 오선보의 높낮이로 음을 표시하는데 점자에서는 길표로 표시합니다. 피아노를 보면 도에서 시까지를 한 길이라고 하며 피아노 건반을 기준으로 첫째 길, 둘째 길 쭉 가서 일곱째 길, 도를 보면 넷째 길 5점, 다섯째 길 4, 6점, 여섯째 길 5, 6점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. 그 외 길표 쓰는 방법은 생략할게요. 이 악보는 학교 종이라는 동요인데요. 점자로 1마디만 적어볼게요. 가사 빼고 먼저 점역 프로그램을 열고 6칸 띄우고 제목 쓰고 한 줄 비우고 작사 작곡은 오른쪽 정렬, 다시 한 줄 비우고 4칸 띄우고 따옴표 안에 한글로 된 빠르게 쓰고 한 칸 띄우고 4분의 4박자, 첫 칸에 마디 번호 쓰고 오른손 적고
넷째 길 4분 솔 5번 손가락 5도 1번 손가락 4분 솔 5도 4분 라 5번 손가락 6도 1번 손가락 4분 라 6도 왼손 접고 셋째 길 오른표 도 5번 손가락.
참고로 시각장애인 피아니스트의 연주가 궁금하다면, 점자 악보와 한소리 소리가 궁금하다면 아래 영상을 클릭해주세요. 삑삑.